안녕하세요, 바팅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어 여기 그 밥통이 신청해준 책상 소개랑 필통 소개 할 건데요. 먼저 책상 소개한 다음에 필통 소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할게요. 책상이 들어올 수 있는 점 주의 부탁드립니다. 정말 들어올 수 있거든요. 자, 해볼게요. 일단 제가 해볼 건데 제가 손 거치대어가지고 흔들릴 수 있는 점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 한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이렇게 제 책상이 있는데 이렇게 있습니다. 먼저 여기는 그냥 여기는 거치대 할 것들이에요. 여기는 그냥 그 연필깎이, 여기는 그냥 여기는 그냥 다이소에서 산 거고 여기는 롯데마트에서 산 거예요. 그리고 일단 먼저 여기는 다이소에서 산 것들 이렇게 물품을 놔두고 있어요. 여기는 거울이고 여기는 그냥 장난감들 <clears throat> 그리고 여기는 장난감들, 그리고 여기는 마스킹 테이프. 그 마스킹 테이프 이건 그냥 제가 적어놓은 거예요. 저 적어놓은 거고 여기는 그냥 연필 꽂이들이에요. <clears throat> 여기는 그냥 밥 눈이 그치? 여기는 생각이 안 나네요. 일단 출처 있긴 있긴 해요. 여기는 스탠드고 여기는 그냥 제 책꽂이들이고 완전 더럽죠. 여기가 제일 더럽네요. 여기도 그냥 다이소에서 산 물품들, 여기 물티슈고 여기는 그냥 봉투들이에요. 적은 것들, 영화 포스터로 여기는 이렇게 등등등. 여기 그냥 육 학년 거 책들. 이거 오늘 그 거기 롯데마트에서 산 것들, 이거 그냥 나노블록 틴트, 립밤 같은 거 그렇게 있습니다. 정말 더러, 더럽죠? 착. 네. <laughs> 네, 저의 책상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있습니다. 스탠드, 스탠드를 거의 자주 써요. 이렇게. 네, 이렇게 해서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해서 책상 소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이렇게 책상 소개 마치도록 하겠고, <clears throat> 제가 이거, 이거 책상 소개 찍은 다음에, 그 뭐지? 롯데마트 후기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까지 바팅이었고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네. 그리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